일상에서 문득 불안이 엄습할 때 숨막히고 답답한 느낌 보면 좋은 성경 말씀 5가지. 첫째, 요한복음 14장 27절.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의 평안은 세상과 다르죠. 어떤 상황에도 평안을 주실 약속입니다. 둘째, 빌립보서 4장 6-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불안할 땐 기도와 감사로 하나님께 마음을 여세요. 평강이 감싸줄 것입니다. 셋째, 마태복음 6장 25-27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지 말라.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내일 걱정보다 오늘에 집중하세요. 하나님께서 돌보신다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넷째, 신명기 31장 8절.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혼자가 아니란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다섯째, 이사야 41장 10절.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두려워 마세요. 하나님께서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실 겁니다. 이 말씀을 믿으십시오. 이 말씀들이 불안으로 힘든 당신에게 위로와 힘이 되길 바랍니다.